많은 장비를 휴대해야 하는 현장에서 작고 가볍다는 건 큰 미덕이다.
이 장비도 열화상 카메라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 기존에 사대, 어, 사용하던 큰 부피의 장비보다는 좀 가볍고 좀 움직이기 좋고 어, 또 중요한 거는 요구조자 발견했을 때 즉시 무전을, 어, 무전기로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과연 적외선의 정체는 무엇일까? 적외선은 파장이 전파보다는 짧지만 가시광선보다는 긴 전자파의 일종이다. 그리고 파장에 따라 근적외선부터 원적외선까지 나누어진다. 우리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모든 물체는 적외선을 낸다. 그 적외선을 볼 수 있는 장비가 바로 적외선 카메라다. 눈으론 식별할 수 없는 벽의 손자국도 적외선 카메라론 선명하게 볼 수 있다.
열을 가진 분자의 경우 그 열에 의해서 분자 운동을 하고 그 운동의 에너지가 적외선을 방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적외선을 그 적외선 카메라로 보면서 영상으로 획득을 하게 됩니다.
뜨겁다는 것은 그만큼 더 많은 적외선 에너지가 방출된다는 얘기다. 그래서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은 적외선 카메라로 봤을 때 분명하게 그 색깔이 구별된다. 적외선 카메라가 그 적외선 에너지의 차이를 감지하기 때문이다. 또 불꽃이 표면으로 나타나지 않는 조리기구의 경우 적외선 카메라로 보면 열이 전달되는 과정이 분명하게 보인다.
그 온도에 따라서 적외선을 발산하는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적외선 카메라에 들어오는 그 적외선 포톤 양을 detection을 해서 영상으로 만들게 되면은 그 온도 차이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적외선의 재미있는 성질 중 다른 하나는 유리를 투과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안경 쓴 사람의 눈은 적외선 카메라에서는 검게 보인다. 사이즈가 큰 유리를 이용하면 좀 더 명확하게 구별되는데 적외선은 유리 뒤쪽을 식별하지 못해 얼굴이 보이지 않는다.
물체에 따라서 투과할 수 있는 적외선의 파장은 다르다. 중적외선은 투과돼 뒷면의 선이 명확하게 보인다. 적외선 파장의 특성을 이용한 적외선 카메라는 화재나 인명구조 현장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되는 첨단 장비다.
화재 현장에서는 인명뿐만 아니라 화점도 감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온도를 감지하는 적외선 카메라가 장점을 가집니다. 또한 그 화재나 재난 현장에서는 많은 먼지와 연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환경 하에서 투과 특성이 더 좋은 장파장의 적외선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 일일구 구조대에서는 인공위성을 통해 조난신고를 실시간 접수할 수 있는 감시 시스템이 작동 중이다.
구조출동, 구조출동. 위치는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에 소재한 철마산 내 요구조자 발생. 항공대는 즉각 출동하기 바람.
사고 접수를 받으면 즉시 구조 헬기가 출동한다.
헬기에는 지피에스, Global Positioning System이 있어가지고 어, 우리가 이쪽에서 받은 좌표를 그쪽에다가 알, 상황실에서 알려주면 바로 어, 지아이에스 map, 위성 그 맵에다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나타나면은 어, 우리 헬기가 항법 장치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그쪽으로 간다든가 아니면은 그 길을 보고 어, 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치를 정확하게 예, 찾게 됩니다.
탐색과 구조대원들의 수송 역할을 하는 헬기. 이 헬기가 점점 똑똑해지고 있다. 최근 도입된 이 대형 다목적 소방 헬기는 자그마치 이십팔 인승이다. 구조대원들의 신속한 현장 투입과 응급환자 이송에 효과적인 이 대형 헬기는 기존의 중소형 헬기에 비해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초속 십육 미터의 강풍에도 정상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하다. 그리고 최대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중간 급유 없이 다섯 시간까지 비행이 가능하다. 조난지점 근처에 도착하면 구조대원들은 신속하게 하강, 구조 대상을 탐색한다.
환자분, 중앙 일일구 구조대원입니다. 괜찮으세요? 네, 환자분!
사고 상황이 수습되면 연막탄을 피워 헬기의 상황 완료를 알린다. 연막탄은 정확한 위치를 알리는 역할도 한다. 구조대원과 구조대상이 탑승하는 동안 헬기는 제자리 비행을 계속한다. 위치 추적 시스템을 통해 좌표를 설정해 놓으면 악천후에도 그 자리에 머물 수 있기 때문이다. 다목적 기능을 갖춘 첨단 헬기 덕분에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인명구조 활동이 가능해졌다. 대형 헬기는 일일구 공중병원 헬기로도 불리는데 헬기 내부에 각종 응급의료 장비를 갖추고 의사와 응급처치 전문가가 동승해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이다. 헬기 자체에 적외선 카메라도 부착돼 있어 야간 비행은 물론이고 인명구조를 위한 야간 탐색도 가능하다.